요즘 뉴스에서 임신 중 타이레놀 복용이 자폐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말 들으신 적 있으시죠? 특히 미국에서 이걸 공식 발표했다는 보도까지 나오면서 많은 임산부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발표 정말 과학적으로 검증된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사실과 오해를 확실히 구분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함께 보시죠. 이 논란의 출발점은 2024년 하버드대 마운트 사이나이 의대 연구진의 논문이었습니다. 연구진은 임신부의 탯줄 혈액을 분석했는데 일부 타이레놀을 복용한 산모의 태아에게서 자폐증 가능성이 약간 높게 나타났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통계상 연관성일 뿐 직접적인 타이레놀이 자폐증 유발이라는 증거는 아니었습니다. 연구 논문 자체에도 자료의 편향을 보정하니까 유의성이 사라졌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즉, 추가 연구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서울의 한 산부인과 전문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임신 중 열이 나거나 통증이 있을 때 타이레놀은 여전히 가장 안전한 선택입니다. 실제로 미국 FDA, 영국 NHS, 한국 식약처 모두 현재까지 타이레놀 성분명으로는 아세트아미노펜은 임신 중 복용 가능한 해열 진통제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과용하는 것입니다. 감기니까 그냥 하루에 5, 6알씩 먹어도 되겠지. 이건 절대 금지입니다. 과량 복용은 간 손상이나 독성 반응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죠. 70년대부터 타이레놀을 복용해온 68세 박미경 씨는 임신했을 때도 의사 지시대로 하루 2회만 먹었다며 세 아이 모두 건강하게 자랐다고 말했습니다. 즉 의사 처방 아래서의 복용은 안전하다는 신뢰죠. 우리나라 식품의약품안전처는 해당 논문과 근거를 검토 중이며 현재까지 국내 타이레놀 안전성에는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임신 중 고열을 방치하는 것도 태아 뇌 발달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게 의학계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복용 여부가 아니라 복용 방법입니다. 증상이 심할 때 의사 약사와 상담을 하고 단기간 복용하는 게 이게 핵심입니다. 뉴스의 한 줄이 불안을 키울 때 정작 중요한 건 팩트와 균형감입니다. 타이레놀 잘못 먹으면 위험할 수 있지만 의사 처방 아래서는 여전히 가장 안전한 해열 진통제입니다. 불안보다 정확한 정보가 당신과 아기 모두를 지켜줍니다.